켈로이드 피부입니다. 수술 후 흉터가 제일 걱정이 되는데 흉터의 후처치 방법과 크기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네.
라는 질문.
아, 예, 그렇죠. 그 산모들, 여성들이니까 이 상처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걱정도 많이 하고.
그렇죠.
제왕절개할 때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제일 겁나는 게 그 흉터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죠? 여성들 같은 경우에. 근데 우리 병원에서 애기 머리 재가지고 애기 머리의 크기에 거의 맞춰서 절개를 합니다. 어, 어떻게 하냐면은 애기 머리가 일단 원이라고 보고, 보통 뭐 임신 말기 되면 애기 머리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뭐 구 점 구 센티미터도 있고 십 센티미터도 있고 이런데, 그 사이라고 보면은 이 둘레를 갖다 이렇게 따져보면은 이 원주율이 삼 점 일사니까 곱하기 삼 점 일사를 해요. 그러면은 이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네.
근데 뭐 둘레가 삼십 센티미터면은 반은 열어야지 둘레가 삼십 센티미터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한 십오 센티미터를 열면 이게 쉽게 나오는데, 피부가 약간 늘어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를 열어요. 최대한 최저, 최소로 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아기를 분만을 시키고, 어, 그리고 수술 후에 아무리 봉합을 잘해도 흉터 생기는 분들도 있고 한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흉터 그 형성을 좀 줄이기 위해서 상처 이 봉합법을 조금 새로 개발을 했어요. 인비지 봉합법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이제 실밥도 없습니다. 그냥 이제 매몰 실밥 그 부-, 봉합을 하고, 그리고 이게 성형기법을 좀 도입을 하죠. 그래가지고 상처 흉터를 거의 뭐 많이 없앴어요. 결국은 그렇게 없애졌고, 그 이후에 이제 이 흉터 연고나 밴드 같은 걸 한 육 개월 정도 좀 길게 써줘야 됩니다. 만약에 중간에 모유수유를 안 한다, 끊었다 이러면은 이제 흉터에 쓰는 그 주사가 있죠. 뭐 트리암 주사라고 좀 아시는 분들 아시던데, 그런 주사하고 먹는 약하고 쓰면은 흉터는 많이 줄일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